이십일 어, 국민기업 관성을 이끌고 있는 어, 카페 대표 차관성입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어, 이 비트코인 이야기하고요, 가상화폐 이야기, 그 다음에 국민기업 관성에서 시작을 하고 있는 이 케이에스코인 일조 프로젝트, 이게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어, 세 편에 걸쳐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지금 비트코인이 뭐 지금 굉장히 급락하고 있잖아요. 어, 급락하고 있습니다. 어, 요때죠. 아, 요때입니다. 음, 무조건 올라간다. 제 카페를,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은요, 다, 아, 이렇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미, 어, 삼 주 전에, 삼 주 전에, 어, 비트코인 하락장 아직 끝나지 않았다. 똑같은 날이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전문가 이수 교육을 받을 분, 어, 제 포스트 제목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그냥 우습게 보지 말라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이 동영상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어, 지금은 이때, 이때 이제 삼 주 전입니다. 음, 지금은 상승장이 오지만, 어, 특정 구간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 더 이상 못 올라가면 깬다! 깨고 내려가면서 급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시황 분석을 이미 이때에 다 내드렸습니다. 이거 뭐 비트코인 이거 시황 분석이고 지랄이고 할 게 뭐 있냐, 이거 이미 갈 길이 정해져 있는데 애들 장난이다, 이거 장난 수준밖에 안 되는 건데, 지금 뭐 비트코인이 막 급락하고 나니까 <laughs> 그 잘났다는, 어, 그 유튜버, 이 가상화폐 유튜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숫자가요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근데 어느 누구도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못하는 거야. 단 한 명도. 아, 얘기를 할 수 없죠. 왜? 지식이 없으니 뭐 그거 무슨 수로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뭐 그, 그 유튜버들이 하는 일은 그냥 뉴스에서 나온 거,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어떻다, 뭐, 뭐 도지코인이 어떻다, 그 다음에 리플이 어떻다, 뭐 다 이렇게 뉴스에서 나온 거, 트위터에서 나온 거, 그런 거 그냥 복사에다가, 아, 자기 의견 다는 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실력은 없고, 실력은 없고 뉴스거리나 화제거리 이런 걸 찾아서, 어, 동영상으로 녹음을 하는 거죠.
뭐 그것도 그런 것도 다 정보긴 정보예요. 어, 남들이 열심히 그 자료를 찾아가지고 올리는 거, 그거 그냥 앉아서 거저 주워 먹는 거 아닙니까? 일반인들이 그 정보를. 그건 그 사람의 그 유튜버들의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어, 개 중에는 뭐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 입장에선 어, 어, 영어 잘하는 그런 유튜버가 그 모든 자료를 찾아가지고 한국어로 번역을 하고 자기 의견을 달고 그런 거를 그냥 뭐 단돈 일 원도 어, 지불하지 않고 그 지식을 거저 주워 먹는 게 요새 어, 유튜버들 아님 이 어, 방송을 보는 사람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한테 고맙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 후원금도 내주고 어, 뭐 광고도 좀 시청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마저도 뭐 지불하기 싫어가지고 앉아가지고 댓글에다가 엉뚱한 소리 하고 뭐 헛소리 하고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죠. 유튜버들 힘듭니다. 아무튼 이제 그 수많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유튜버들이 어제 종합주가, 종합주가란다. <laughs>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의 전체적인 <laughs> 종합주가가 급락을 하고 나니까 아, 어느 누구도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이제 하락장 거의 끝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 이전에 폭락할 거라고 저는 이미 이 방송에서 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저한테 아, 제 방송을 듣, 듣는 소수의 몇 명이 어, 저한테 어, 여기 보면 이렇게 계좌번호, 저희 카페에 뭐 계좌번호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뭐 후원금을 조금씩 이렇게 내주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어, 제가 뭐 그거 뭐, 어, 받으려고 녹음한 것도 아니고요. 아무튼 제가 오늘은 이 비트코인 때문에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사람들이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그 사람들 마음을 어, 좀 풀어주기 위해서, 풀어주기 위해서 제가, 어, 제 의견을 좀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뭐, 어, 고생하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힘들어 하지들 마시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뭐 요 정도로만 말씀드리면은 말귀를 알아듣는 사람들은 알아들을 겁니다. 어려운 구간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제 말 한마디가 여러분들 인생 바꿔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 이 동영상 여러분들이 다 읽어보시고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필요하고 뭐 필요 없고 힘들고 마음고생 심하다 그러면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그, 그런 사람들은 그냥 차라리 이 국민기업 관상에 케이에스 코인을 사라 라고 제가 여기다가 다 시황 분석했잖아요.
우리 국민기업 관성의 케이에스코인의 원가는 이십, 이십 원이다. 바닥이다. 아, 이렇게 제가 일 개월 전에도 이 동영상을 다 올려드렸는데 이 내용을 자세히 들어보시면은요, 음, 요쯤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더 이상 못 올라가면서, 어, 깨지면은 추가 하락이 급락이 올 것이다 라는 뉘앙스를, 어, 다 팁으로 드립니다 라고 제가 다 말씀드린 거, 제 방송을 뭐 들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어, 가상화폐 시장이, 어, 전부 다, 다 급락을 해가지고요. 어, 급락했다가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왔죠. 지금 이렇게 어제, 음, 어제는 무조건 여기서 매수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냥 팁을 드립니다. 어, 어제 이 구간에 여, 이게 이렇게 깨지면은요, 깨지면은 여기까지 무조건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 구간에 기다리고 있다가 아무 때나 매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제 이 구간에 강력하게 매수를 일 차 진입이 들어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꼬리를 달고 올라온 거예요. 자, 꼬리를 달고 올라왔으면 두 번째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가상화폐 시장이나 파생상품이나 선물 옵션 시장이나 주식시장이나 제가 누차 말씀드리죠. 시간과의 전략싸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 이야기들 잘 들으십시오. 시간과의 전략싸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남아 있어요. 어제는 여기에서 무조건 꼬리 달고 올라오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 아, 이건 뭐, 이게 제가 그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동영상에서 제가 그런 얘기 했거든요. 제 말 한마디가 전부 그, 전부 다, 다, 다 돈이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세상에 많이 알려지게 되면, 어, 좀 그렇죠. 천기누설이에요, 이런 게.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정도로만 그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아까 분명히 팁 드렸어요. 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싶으시면 바로 일 분 전후로 이렇게 돌려보세요. 어, 돌려보시면 제가 의도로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여러분들은, 어, 눈치 빠른 사람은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 이 파생상품이나 이 금융시장에는요, 시간에 대한 싸움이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싸움. 그래서 아직은 어제는 이제 기술적 반등권이 강하게 와서 오늘도 현재 유지가 되고 있지만, 이게 시간과의 전략 싸움이라는 게 파생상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국내 파생상품 시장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주식시장도 여섯 시간 움직이고, 근데 여기는 스물네 시간 움직이잖아요. 스물네 시간 움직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이 가상화폐를, 어, 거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어, 전체적인, 어, 그 시간과의 포지션의 싸움을 여러분들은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아, 이 정도까지 가르쳐주면, 어, 다 알아서 들어야지. 자, 아, 그렇게 해서 아직은 하방 압력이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어도 일단, 음, 아, 참, <laughs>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무튼, 어, 어려운 구간은 끝나갑니다. 어려운 구간은 끝나가는데요. 어, 아직은, 어, 남아있는 시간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남아있죠. 삼분의 일 정도. 어, 좀 큰 그림으로 좀 생각하시면은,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난번에 이제 여기 뚫고 난 다음에 팔천이백 대에서 이제 고점이 형성이 되고요. 주가가 강하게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동영상 보면, 자, 요 구간에서 무조건 여기까지는 올라오게 된다라고 제가 동영상으로 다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그 아까 제 이 동영상 들어가서 한번 보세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못 하느냐에 따라서 요 구간이 오면 무조건 때려맞고 밀리는 구간이에요. 이건, 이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어, 특정 구간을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를 여러분들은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게 깨지게 된다 그러면은 전저점을 깨지면서 급락장이 올 것이다 라고 제가 팁을 간단하게 몇 마디로 딱 드렸고요. 어, 제 예측대로 이렇게, 어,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 대폭락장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려운 구간은 끝나가는데 이제 겨우 끝나가는 거죠. 음, 겨우 끝나갈 시간이 이제 점점 점점 시간적으로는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다가오고 있는데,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마지막, 어, 바닥, 이게 마지막 바닥이냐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요 시간대에서는 제가 겨-, 거론하지 않고요. 어, 삼 부 타임에서 오늘은 요거 그냥 간단하게 일 부 타임으로 할게요. 삼 부 타임에서 여기 오늘 하루 종일 저희 카페 회원님들하고 케이에스 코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가상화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 건가 이 이야기하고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어, 제 의견을, 어, 댓글로 달았는데요. 댓글을 달았는데 그거를 삼 부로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어, 방송, 오늘 이 이야기 댓글 이렇게 뭐 적고 이런 거 제가 웬만하면 공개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공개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지금도 사실상은 좀 고민입니다. 고민이에요. 자, 녹음하게 되면 제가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상화폐, 어, 제가 다시 한번, 어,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요, 어려운 구간은 끝나갑니다. 자, 그러면 바닥을 완전히 찍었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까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정상적인 수급이면, 정상적인 수급이면 한 번 더 주가가 빠진다라고 해도, 빠진다라고 해도 정상적인 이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이 정말로 죽었냐 살았냐는, 어, 이번에 마지막 결정이 아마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음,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다지 그렇게 암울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로만 <laughs> 표현해 드리면 되지 않겠어요? 자, 아직까지 본격적인 뭐 재발락이 올려 그러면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음, 어제 기술적 반등 구간이 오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는 지금 잘 견디고 있지만, 어, 이게 완전히 회복을 하고 주가가 반등권을 잡고, 어, 바닥을 찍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이르다. 자, 그 정도로만 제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암호화폐 투자하시고 마음 저리시고 밤잠 못 자시고, 자, 그러실 분들은 차라리, 어, 이 우리 국민기업 관성 케이에스코인을 여러분들 잘 지켜보십시오. 케이에스코인은 마음고생할 일 하나도 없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케이에스코인의 미래 프로젝트가 언제서부터 시작을 해서 주도 면밀하게 시작이 되고 있는지 이미 육 년 전서부터 자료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모든 프로젝트가 준비가 됐었다라는 거, 미국 주식 초우량 기업이 탄생하게 될 것이다. 수익률 이십만 프로. 자, 이 포스트를 쓴 날이 언젠가 한번 볼까요? 이천십육 년도 사월 일일입니다. 사월 일일이고요. 우리 케이에스코인이, 어, 태생이 되고 준비한 프로젝트는 이천십육 년도인가 그렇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인가 이천십육 년도니까, 어, 아, 이천십육 년도가 아니고요. 어, 훨씬 더 이전일 겁니다. 이제 벌써 한 육 년 가까이 되는데 그 안에 이 이십만 프로의 프로젝트가 들어가 있다. 케이에스코인 안에 이 프로젝트가 이미 들어가 있다. 이 포스트를 제가 공개한 날이 이천십구 년도 사월 일일입니다. 자, 요것은 다음 동영상으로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부 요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이 부는 어, 이제 케이에스 코인하고 가상화폐하고 어, 그 다음에 국민기업 관성의 미래에 어떻게 주가가 바뀌게 될 것인가, 아, 이 초우량 대기업이 탄생하게 될 것이다. 아, 이 포스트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거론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지금 시작하고 있는 이 일 조 프로젝트, 일 조 프로젝트 아까 전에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죠. 이 일 조 프로젝트가 다 연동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연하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주도 면밀하게 이미 육 년 전, 칠 년 전서부터 오랜 기간 동안에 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지고 움직이고, 움직여지고 있는 어, 이 국민기업 관성의 케이에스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어, 오늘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 부 타임에는 이 오늘 하루 종일 어, 채팅, 저희 회원들하고 채팅을 했었던 자, 이 이야기에 대해서 어, 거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